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9절입니다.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해 함께 나누겠습니다. 악한 왕 아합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고자 하는 욕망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아합 왕은 왕궁 바로 옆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자신의 채소밭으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만약 나봇이 허락만 한다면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그에게 주던지 아니면 돈으로 지불하여 주겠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나봇에게는 거절해야 할 이유가 있었는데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였습니다. 지금 자신이 관리하는 그 포도원은 조상 대대로 유산으로 물려받은 것이고 그뿐 아니라 그것을 그대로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조상의 유업을 자기 마음대로 팔아서 이득을 취한다라는 것은 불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봇의 신앙이었고 그것이 나봇이 마땅히 지켜나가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러자 아합 왕은 나봇의 확고한 대답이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 근심하고 답답해하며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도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나봇의 포도원이 얼마나 탐스러웠으면 식사를 하지 않을 정도로 마음이 상했을까요? 그것은 포도원의 가치보다는 아합 왕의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에 따른 것입니다. 성숙하지 못한 어린아이가 자기가 지금 가지고 싶은 것에 몸부림치면서 떼를 쓰듯이 아합 왕은 투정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아합 왕을 달래듯이 아내 이세벨은 그 포도원을 주겠노라고 하였습니다. 이세벨은 음모를 꾸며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여 돌로 맞아 죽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세벨 여왕은 아합 왕으로 그 포도원을 차지하라 하였을 때 아합은 기쁜 마음으로 그 포도원으로 내려갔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하여금 아합 왕에게 이르기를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라고 말하라 하였습니다. 어떻게 죄 없는 사람을 죽이고 그 땅을 또 빼앗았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봇이 피를 흘려 개들이 핥은 곳에서 너의 피도 핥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무죄한 나봇을 죽인 아합 왕의 악행을 고스란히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아합 왕에게 내려 쓸어버리되 그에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집처럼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만큼 그가 하나님을 노하게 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무너진 공의를 다시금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무죄한 자의 억울함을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아합 왕은 어린아이와 같은 탐욕으로 비상식적인 갈취와 살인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질렀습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그 사람의 소유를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차지하면서도 즐거워하였습니다. 그 마음으로 엘리야를 비아냥거리기까지 하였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와 같은 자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죄책감은커녕 그 죄로 인해 얻게 되는 일시적인 이득에 즐거워하는 완악한 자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 가운데 그의 의가 결코 상실되거나 변질되지 않았음을 나타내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갚으시고 또 갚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되갚아 주심을 기억하며 나봇처럼 자신의 신앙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